안녕하세요, 홍쌤입니다.
범 내려온다. 범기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기 내려온다.
여러분들 혹시 살면서 누군가에게 샘을 느껴본 적이 있으세요? 음, 예를 들면 어떤 성우의 목소리가 정말 부럽다. 아니면 저 사람의 연기가 정말 부럽다. 말투가 정말 부럽다. 이런 부러움과 욕심이 약간 공존하는 그런 샘 말입니다. 하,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으신가요? 다 저 같진 않으신가요? <laughs> 자, 여러분이 그런 샘을 한 번이라도 느껴보셨다면 그 샘을 받을 수 있는, 당할 수 있는 그런 약간의 꿀팁들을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. 언제? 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어디서? 마이퍼니 텔레비전에서 홍쌤의 세미나, 홍쌤의 세미나 시간에 그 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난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별거 아닌 시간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의 고민을 함께하고 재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은 분명하니까 궁금하시면 한번 들어와 주세요. 꼭 들어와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홍쌤의 세미나 시간에서 뵙겠습니다.
범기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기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기 내려온다.